12월 20일. 행복은 받는 자의 것이 아니라 오히려 주는 자의 몫이다. 다른 사람에게 배려 깊게 행동하는 것, 그의 인생에 도움이 되는 아이디어를 말해주는 것, 감사하다는 친절의 말을 하는 것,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마음으로 이해하는 것. 그것은 당신의 일부를 남에게 주는 것이다. 그것은 가슴에 간직하고 있던 어떤 것을 꺼내어 남의 가슴에 따스하게 안겨주는 것이다. 나의 사랑이 소중하고 아름답듯 그것이 아무리 보잘것없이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타인의 사랑 또한 아름답고 값진 것임을 잘 알고 있는 사람, 나의 자유가 중요하듯이 남의 자유도 똑같이 존중해주는 사람. 그런 사람이 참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꿈은 미래를 창조하는 재료입니다. 꿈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게 하는 원동력입니다. 꿈을 꾸는 것은 사람이지만 그 사람을 만들어 나가는 것은 그가 꾸고 있는 꿈입니다. 그러므로 꿈꾸는 자는 위대합니다. 꿈꾸는 자는 아름답습니다. 그에게는 희망찬 미래가 있습니다. 강준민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중에서 멋진 사람은 꿈에서도 멋지다. 행여나 죽을세라 벌벌 떨고 남의 고통보다 내가 당할 손해를 계산하기 바쁘고 선뜻 선심 한 번을 쓰는 법이 없다. 설령 누군가에게 몽땅 주어버렸다고 해도 내 것이 나간 흔적이 없을 텐데 풀 한 포기조차 움켜쥐려고 아둥바둥대는 나를 꿈에서까지 보고 산다. 다음번 꿈에는 멋진 사람이 되어봐야지 내심 기대를 하지만 아직도 꿈에서는 현실에 내가 판박이로 지켜나온다. 그러는 나에게 눈을 감은 꿈이 말하는 듯하다. 여보게, 눈 떴을 때 멋진 사람이 꿈에서도 멋진 법이라네. 이명선 북쪽이 아니라 위쪽으로 중에서.